여러분, 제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어제까지 정정하시던 옆집 어르신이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을 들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평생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같이 챙겨 드시던 바로 그 채소 한 접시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입니다. 우리는 평생 모든 채소는 보약인 줄 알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노인의 99%가 특정 채소가 우리 몸의 관절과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심지어 사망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아니 박사님, 그럼 대체 뭘 믿고 먹어야 합니까? 하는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그 혼란과 억울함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은 여러분을 위해 제가 40년 경력의 등대지기가 되어 어떤 길이 안전한 길이고 어떤 길이 낭떨어진지 명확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40년간 오직 노년의 건강한 식생활만을 연구해온 의학 박사 오혜숙입니다. 올해 제 나이 73입니다. 100세 시대, 젊음은 숫자가 아니라 건강입니다. 오늘 내 몸을 돌보는 이 지혜로운 선택의 순간, 당신의 청춘은 찬란하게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 저는 먼저 돈 주고 사서라도 매일 드셔야 할 우리 몸을 살리는 기적의 보약채소 3가지를 알려드리고, 이어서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독이 되는 채소 3가지를 그 이유와 해결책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씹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저만의 특급 건강주스 비법까지 공개할 테니 부디 끝까지 집중하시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킬 귀한 지혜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이야기부터 기분 좋게 시작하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힘이 나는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채소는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 몸의 총사령관이라고 부릅니다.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단순히 염증을 없애는 소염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모든 해독 시스템을 깨워 지휘하는 총사령관과 같습니다. 이 총사령관이 한번 명령을 내리면 평소에 게으름 피우던 간의 해독 효소들이 정신을 번쩍 차리고 우리 몸에 쌓인 온갖 발암물질과 독소를 두 배나 빠른 속도로 청소하기 시작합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기름과 만났을 때 우리 몸에 훨씬 더 잘 흡수되는데, 데친 브로콜리를 올리브유에 살짝 버무려 드시는 것은 이 총사령관에게 최신 무기를 쥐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세계 최고의 암 연구소 중 하나인 미국 국립암연구소 발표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주 3회 이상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대장암 발생 위험이 무려 60%나 낮았다고 합니다.
평택에 사시는 72살의 이강호 아버님은 대장암 가족력 때문에 평생을 불안에 떨며 살아오셨습니다. 좋다는 영양제는 다 챙겨 드셨지만 마음 한구석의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으셨죠. 저는 아버님께 다른 영양제는 다 끊으시고 대신 브로콜리를 하루 반 주먹씩만 끓는 물에 딱 1분만 데쳐서 초장에 찍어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6개월 뒤 아버님은 박사님, 암 걱정으로 잠 못 들던 밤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내 몸을 지키는 든든한 군대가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편안합니다. 라며 평생 처음 느껴보는 평온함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건강은 이렇듯 마음의 평안까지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브로콜리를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섭취 팁을 드리겠습니다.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익히면 총사령관, 즉 설포라판이 죽어버립니다. 색깔이 선명한 초록색을 유지할 정도로만 살짝 데치거나 쪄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보약 채소는 당근입니다. 침침한 눈의 등불이라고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밤눈이 어두워지고 신문 글씨가 흐릿해집니다. 이는 우리 눈 속에서 빛을 감지하는 등불, 그 등불에 기름 역할을 해주는 로놉신이 점점 말라가기 때문입니다. 당근 속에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바로 이 등불에 기름을 채워주는 가장 중요한 원료입니다. 그런데 이 등불은 기름만 있다고 켜지는 게 아닙니다. 불을 붙여줄 성냥이 필요하죠. 그 성냥이 바로 지방입니다. 그래서 당근을 기름과 함께 드셔야 비로소 우리 눈의 등불에 환하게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미국 안과 학회에서 7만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노년기 실명의 가장 큰 원인인 황반 변성 발생률이 40%나 낮았다고 합니다. 광주에 사시는 80살의 박점순 할머님은 몇 년 전부터 눈이 침침해서 가장 큰 낙이었던 손주들에게 책 읽어주기를 못하게 되셨다며 깊은 상심에 빠져 계셨습니다. 저는 할머님께 매일 아침 당근 반 개와 사과 반 개를 함께 갈아 주스로 드시되 반드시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넣어 드시라고 강조했습니다. 두 달 뒤 할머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박사님, 제가 다시 우리 강아지들에게 책을 읽어줄 수 있게 되었어요. 더듬더듬이 아니라 아이의 초롱초롱한 눈을 보며 책을 읽어주는 이 시간이 제게는 천국입니다. 잃어버렸던 행복을 되찾았어요. 정말 너무나 감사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이런 감사한 순간들을 마주하길 간절히 응원합니다. 그럼 당근 역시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섭취 팁을 드리겠습니다.
베타카로틴은 기름에 녹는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3배나 높아집니다. 당근을 채 썰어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면 맛도 좋고 우리 몸이 영양분을 남김없이 쏙쏙 흡수할 수 있습니다. 당근을 드실 때 이 섭취 팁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보약 채소는 시금치입니다. 뼈와 뇌를 지키는 녹색 갑옷으로 기억하십시오. 시금치가 뼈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시금치가 왜 뇌를 지키는 최고의 보약이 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금치에는 엽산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 엽산은 우리 뇌의 신경세포들이 서로 편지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똑똑한 우체부 역할을 합니다. 이 우체부가 부지런해야 기억을 저장하고 생각을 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모든 뇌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네덜란드 바게닝겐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혈중 엽산 농도가 낮은 노인은 높은 노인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무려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지켜봐온 85세 한 은사님은 지금도 매일 신문을 읽고 글을 쓰실 정도로 총명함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 비결을 여쭈었더니 웃으시며 비결은 무슨, 나는 매일 아침 시금치 된장국 한 그릇 먹는 것뿐일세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똑똑한 우체부를 뇌로 보내고 계셨던 겁니다. 그럼 시금치 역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도록 섭취 팁을 드려야겠죠. 시금치를 드실 때는 시금치 속 옥살산이 걱정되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끓는 물에 딱 30초만 데치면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두부나 멸치와 함께 드시면 뼈와 뇌 건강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궁합이 됩니다. 시금치 드실 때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마음을 단단히 먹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런 의심 없이 먹어왔던 채소들의 배신에 대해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그 독을 피하고 오히려 약으로 만드는 현명한 방법까지 제가 속 시원하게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요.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채소는 바로 감자입니다. 박사님, 감자만큼 속 편하고 든든한 게 어디 있다고 이게 왜 독이라는 겁니까? 하실 겁니다. 네, 감자 자체는 독이 아닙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기능이 약해진 우리 몸에는 감자가 혈당 롤러코스터가 되어 우리 몸을 심하게 요동치게 만듭니다. 감자의 전분은 소화되는 순간 설탕과 거의 똑같은 속도로 우리 피 속에 흡수됩니다.
롤러코스터가 궤도를 따라 빠르게 정상으로 치솟듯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지요. 그러면 우리 몸의 췌장은 이 비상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인슐린을 비명을 지르며 쏟아냅니다. 그 결과 롤러코스터가 수직으로 낙하하듯 혈당이 다시 곤두박질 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식사 후에 오히려 극심한 피로감과 어지럼증, 허기를 느끼게 됩니다. 영국 의학 저널에 따르면 이 급격한 혈당 변화로 인한 어지럼증이 노년기 낙상 위험을 무려 3배나 높인다고 합니다. 부산에서 평생 택시 운전을 하시다 은퇴하신 69의 박 기사님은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시고 밥 대신 찐 감자를 드셨습니다. 그런데 식사만 하고 나면 안개가 낀 것처럼 머리가 멍해지고 소파에 누워 꼼짝도 할 수가 없으셨다고 합니다. 혈당을 재보니 식후 혈당이 오히려 밥을 먹었을 때보다 더 높게 치솟았다가 2시간 뒤에는 위험할 정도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박 기사님은 건강해지려고 먹은 감자 때문에 매일 지옥 같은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었다며 억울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감자를 평생 드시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똑똑한 조리법이 있습니다. 감자가 우리를 속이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순박한 얼굴 때문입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고 배부르죠. 하지만 가장 순한 얼굴을 한 사람이 뒤에서 가장 무서운 법입니다. 감자의 순한 맛 뒤에 숨겨진 혈당의 칼날을 보셔야 합니다. 감자를 드실 때는 반드시 껍질을 벗기시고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드십시오. 식이섬유가 롤러코스터의 속도를 줄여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해줍니다. 혹은 감자 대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한 고구마로 바꿔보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채소는 바로 피망입니다. 피망은 비타민C가 풍부하고 색깔도 고와서 많은 분들이 샐러드에 생으로 넣어 드십니다. 하지만 피망 속 렉틴이라는 단백질 성분은 우리 장 건강에 숨은 암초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장벽은 영양분을 흡수하고 독소는 막아주는 촘촘한 그물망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렉틴이라는 녀석은 마치 그물망을 갉아먹는 작은 가재와 같습니다. 렉틴이 반복적으로 장벽을 자극하면 촘촘했던 그물망에 미세한 구멍들이 뚫리게 됩니다. 이 구멍으로 원래는 걸러졌어야 할 독소와 염증 물질들이 혈관 속으로 침투하여 온몸을 돌아다니며 관절염, 피부병, 만성피로를 일으키게 됩니다. 혹시 피자나 볶음밥에 들어있는 익힌 피망은 괜찮은데 유독 샐러드에 들어있는 생피망만 먹으면 속이 불편했던 경험 없으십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의 장이 렉틴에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60세 이후에는 장점막의 재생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 렉틴의 공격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관절염 환자들이 피망, 가지, 토마토 같은 채소의 섭취를 줄이자 관절 통증이 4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피망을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성가신 가재, 렉틴은 열에 아주 약합니다. 70도 이상의 열에 5분만 가열해도 80% 이상이 파괴되어 힘을 잃습니다. 이제부터 피망은 샐러드에 날것으로 드시기보다는 기름에 살짝 볶거나 찜으로 익혀서 안전하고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최악의 채소는 바로 생콩나물입니다. 아삭한 식감 때문에 콩나물을 살짝만 데쳐서 무쳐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특히 면역력이 약해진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세균 폭탄을 먹는 것과 같은 아주 위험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콩나물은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에서 자랍니다. 이곳은 살모넬라균이나 대장균 같은 무서운 식중독균들이 가장 좋아하는 세균의 5성급 호텔과 같습니다. 독일의 한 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시중에 유통되는 콩나물의 90%에서 병원성 세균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면역력이 좋아 이 정도의 세균은 거뜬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 우리 장면역 세포의 활성도는 젊을 때의 30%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젊은이에게는 가벼운 배탈로 끝날 일이 우리에게는 심각한 설사와 탈수, 심하면 패혈증까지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괜찮습니다. 겁먹지 마십시오. 이 세균들 역시 열 앞에서는 꼼짝 못합니다. 콩나물은 아삭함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반드시 끓는 물에 최소 5분 이상 충분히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과 맞바꿀 만큼 아삭한 식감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채소와 독이 되는 채소, 그리고 그것을 현명하게 먹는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는 어쩌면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농사에 대한 이야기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밭, 내 몸 농사 말입니다. 우리 각자의 몸은 수십 년간 정성껏 갖고 온 나만의 텃밭과 같습니다. 이 텃밭에 어떤 씨앗을 심고 어떤 거름을 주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의 후반부가 풍성한 수확의 계절이 될 수도 혹은 황폐한 불모지가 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는 어떤 것이 내 밭의 기운을 북돋우는 좋은 씨앗, 즉 보약 채소이고 어떤 것이 밭의 양분을 빼앗고 땅을 망치는 독한 잡초, 즉 독이 되는 채소인지를 배웠습니다.
지혜로운 농부는 매일 새벽 밭에 나가 흙의 감촉을 느끼고 잎사귀의 색깔을 살피며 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어제 먹은 음식이 내 텃밭에 좋은 거름이 되었는지 아니면 잡초를 키웠는지는 다음날 아침 내 몸이 가장 먼저 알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날아갈 듯 가볍고 마음이 상쾌하다면 그건 전날 좋은 씨앗과 거름을 준 겁니다. 반대로 속이 더부룩하고 온몸이 청은망은 무겁다면 그건 내 밭의 토양과 맞지 않는 것을 뿌렸다는 내 몸의 신호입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 역시 수많은 실패를 겪은 서툰 농부였습니다. 제 친정어머니라는 가장 소중한 텃밭에 저는 좋다는 말만 듣고 감자라는 씨앗을 열심히 심었습니다. 하지만 그 밭의 토양, 즉 어머니의 췌장 기능과는 맞지 않는 씨앗이었지요. 저는 흙이 보내는 신호, 즉 어머니의 피로감을 무시하고 그저 책에 쓰인 대로만 농사를 지으려 했던 어리석은 농부였습니다. 그날의 후회와 깨달음이 제가 40년간 사람마다 다른 내 몸 농사법을 연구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난날 잘못된 농사법으로 내 텃밭을 조금 망쳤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괜찮습니다. 위대한 농부는 실패를 통해 배웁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어떤 부자도 돈 주고 살 수 없는 가장 위대한 농사 비법을 배우신 겁니다. 여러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한 가지라도 배우셨으면 어제의 나보다 1000배는 지혜로운 농부가 되신 겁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 밭을 일구면 됩니다. 저희 다시 청춘이 여러분이 다시 일어서실 때 옆에서 팔짱을 껴드리고 묵묵히 잡초를 뽑아드리는 든든한 이웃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채소에는 죄가 없습니다. 죄는 내 텃밭의 토지를 모르고 무작정 남의 농사를 따라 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단순히 채소의 종류를 배우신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이라는 텃밭의 주인이 되어 그 땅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씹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약속드렸던 저만의 특급 건강 주스 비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시금치 5줄기를 끓는 물에 30초 데쳐서 준비하고 당근 3분의 1개, 브로콜리 3조각, 그리고 단맛과 영양을 더해줄 사과 4분의 1쪽과 물 200ml를 믹서에 넣습니다. 여기에 견과류 한 스푼을 꼭 넣어주세요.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채소의 좋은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하고 혈당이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주스 한 잔이 여러분의 텃밭을 기름지게 할 최고의 영양 거름이 되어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100세 시대, 젊음은 숫자가 아니라 건강입니다. 오늘 내 몸을 돌보는 이 현명한 선택의 순간 당신의 청춘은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었다면 댓글로 이렇게 다짐해 주십시오. 오늘부터 내 몸 텃밭 정성껏 가꾸겠습니다. 여러분의 이 진솔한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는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는 감자 대신 고구마를 심으니 제 몸, 즉 제 텃밭이 훨씬 편안해졌어요. 와 같은 여러분의 풍성한 수확 경험담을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모여 우리 다시 청춘 채널을 서로의 지혜를 나누는 따뜻한 공동 텃밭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여러분이 아끼는 분께 이 영상을 공유 버튼을 눌러 보내주시는 것은 단순히 영상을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씨앗과 실패 없는 농사 비법을 함께 선물하는 가장 큰 사랑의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저희 다시 청춘 제작진에게 앞으로도 여러분의 텃밭을 풍성하게 가꿀 더 좋은 비법들을 연구하고 만들어 바치는 가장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내 몸 농사가 대풍년을 이루기를 온 마음 다해 응원하는 농부의 마음을 가진 의사 오혜숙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